네, 안녕하세요. 고니짱입니다. 지금 에스엔에스상에 어, 수돗물에서 유충이 나온다는 어, 그런 기사들을 많이 접할 수 있는데요. 어, 저희 집에도 어, 일반용, 일반 세면대에 저희 어, 필터를 한번 설치를 하는 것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어, 세면대에 보시면, 어, 세면대에 물이 나오는 수전에 보시면, 음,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필터가 들어있거든요. 어, 이것을 빼낸 다음에 저희가 어, 교체를 할 수 있는 필터를 한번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마트에 가서 구입을 한 거고요. 가격은 어, 만 이천구백 원, 만 이천구백 원이고요. 어, 교체를 할 수 있는 필터는 어, 네 개가 들어있는데, 어, 만 육천구백 원, 만 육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음, 보이시는 바와 같이 필, 어, 필터를 사시면, 어, 연결하는 소켓이, 어, 하나, 둘, 세 개가 있고요. 어, 고무, 고무 파킹이 하나 있습니다. 요 세 가지 중에서, 음, 세면대에 맞는 것은 하나, 어, 찾으셔가지고, 어, 교체를 하면 되는데요. 저희가 확인해 본 바에 의하면 저희 거는, 어, 요 첫 번째 거, 어, 네, 첫 번째 거를 저희가 하면 맞더라고요. 어, 이것을, 어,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세면대 수전에 있는 것을 밑에 원래 달려 있는 것을 풀어야 되는데요. 손으로 하면은 잘 풀리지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어, 집에 있는, 어, 뭐 몽키나 간단한 공구로, 어, 일단 돌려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네, 풀어서 확인해 보시면 안에 필터가 하나 달려 있어요. 음, 보시면 안에 내용물 찌꺼기도 좀 보이고요. 네, 네, 찌꺼기가 조금 있습니다. 좀 지저분하죠. 어, 이것을, 어, 교체용 필터로 한번 교체를 해 보겠습니다. 음, 하나 사시면 안에 기존에 필터가 안에 하나 들어 있고요. 어, 설치는 간단합니다. 지금 안에 동봉되어 있는 소켓 맞는 걸 고르셔가지고, 네, 고무 파킹을 꽂은 다음에 설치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너무 많이 쪼으니까 적당히, 어, 설비의 모든 부속품은 적당히가 제일 중요합니다. 네. 저희는 어, 검정색 수전을 저희가 교체를 했었는데 뭐 그렇게 보기에 이뻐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필터가 있으니까 조금 더 안전하게 어, 아이들도 양치하고 어른도 양치를 하고 하는데 한번 교체를 해보았습니다. 음, 그리고 샤워기, 샤워기에도 어, 필터가 들어가는 것으로 교체를 해놨습니다. 네, 간단한데 어, 여러분들도 어, 조금 음, 음, 수돗물에 대해서 조금 불안하고 하시면 그냥 필터 있는 것으로 하나 갈아 끼우시면 뭐 간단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감사합니다.